기초 코스 시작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겹수 형태로 한번 넣으셔도 괜찮거든요. 자, 수틀을 돌려가면서 수를 놓다가 이제 가운데 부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꽃잎부터 처리하시고 가운데 부분. 일반 수는 이렇게 수틀을 안 돌리는데 겹수는 보시면 지금 수틀이 돌아갑니다. 네, 오른손을 보시면 오른손 좀 잡아주세요. 오른손을 보시면 이렇게 수틀이 돌아가게 돌아가십니다. 이렇게 들쑥날쑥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반대편 겹수를, 겹수를 안 넣으시고 어려우시면 그냥 넣으셔도 됩니다. 예, 이 부분에서 겹수를 연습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연습 한번 해보시라고. 예, 나중에 이제 오십 번 넘어서 본격적으로 겹수가 나오는데요. 오십오 번 넘어서 네, 그때 좀 힘드니까, 갑자기 하려면 힘드니까 네, 조금 조금씩 기-, 그 겹수를 지금쯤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틀을 돌려가면서 해주는 방식이 겹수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이렇게 왼손, 오른손을 보면 기존에 이제 오른손이나 왼손이 이렇게 안 돌아갔거든요. 근데 같이 합심해서 돌려주십니다. 네, 이 부분은 원래 이제 겹수로 안 하셔도 되는데 겹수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갑자기 하려면 힘드니까 네, 지금도 조금 조금씩 연습하시라고 겹수를 넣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이 겹수, 그 수를 겹수로 처리하면 좀 풍성해 보입니다. 좀 더 더 아름답거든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예쁘게 놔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엄마, 준우가 짱구 봐요. 엄마, 준우가 짱구 봐요.
음, 겹수를 해주십니다.
엄마, 준우가 짱구 본다고.
같이 보세요. 자, 마지막 꽃잎.
소리 아래로 나가면은 뭐지? 와, 와, 그리고 산타클로스 왜? 신다. 네.
자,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거 처리해 주십니다. 꼭 이거 보면 꼭 해바라기, 해바라기가 생각나거든요. 음, 두껍지 않게, 너무 제가 두껍게 시작했네요. 두껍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 이쪽도 마찬가지로. 네, 마지막으로 삥 둘러주십니다. 자, 사십 번 기초꽃수 완성되었습니다.